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현재는 두 개 동입니다. 총 열네 개 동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운정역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열네 개 동, 대, 열네 개 동 대단지로 준비가 들어가고요. 자, 일 동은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 동도 이제 거의 분양이 막바지고요. 어, 이제 저는 복층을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도시면은 자, 삼 동이 조만간에 이제 오픈을 합니다. 예, 삼 동이 조만간에 오픈을 하고요. 앞쪽을 보시면은 예, 여기 이제 열네 개 동이 들어오는 겁니다. 계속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더 늦게 지면 늦게 질수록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건비, 자재비가 오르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거 먼저 구매하셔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죠. 단점이 있습니다. 송전탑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단지 옆에 송전탑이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송전, 송전탑은 항상 보여드립니다. 어, 근데도 다 나갔어요. 예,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송전탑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뭐 상관없으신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편안하게, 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거든요. 여기는 운정역 역세권의 열네 개 동 대단지 예정입니다. 지금 계속 요 앞에도 계속 지을 겁니다. 그래서 요 앞쪽 뒤쪽 공사 계속하고 있습니다. 열네 개 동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동 복층이거든요. 복층 한 개는 나갔습니다. 이제 복층 한 세대만이 남아 있고요. 주차장 공간은 앞쪽 공간, 옆쪽 공간, 그리고 뒤쪽 공간까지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요건 단지길이에요. 그래서 옆쪽에 열네 개 동 대단지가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지금 현재 마지막 한 세대 복층입니다. 복층 영상, 그리고 파주에서 현재 가장 비싼 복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복층이 가장 비싼 복층인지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우측으로 고개를 틀면은 침실입니다. 그리고 문 뒤쪽으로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먼저 드레스룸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근데 드레스룸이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옆쪽 공간 조금 접는 이렇게, 어, 이렇게 개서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옆쪽에도 한 칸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시스템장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어요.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예, 그냥 자주 입는 옷들 정도 시즌 옷들 걸어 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진 않거든요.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환기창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 뒤쪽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어, 얼, 이렇게 고개를 우측으로 도시, 돌리시면은 침실, 예, 침실 준비되어 있어요. 당연히 에어컨 시공 들어가고요. 각 방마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 보시면은 각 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화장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화장대 양옆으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거울 큼지막하게 시공되어 있고, 근데 요 앞쪽 공간이 좀 짧아요. 어, 예, 생각보다 앞쪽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좀 짧아서 옆쪽 공간, 요 공간 수납 공간을 다 같이 활용을 해주셔서 화장대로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 자, 방 사이즈는 그냥 침대만 준비해 주시면 좋죠. 안쪽에 드레스룸 있고 화장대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침대만, 예, 침대만 준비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이쪽에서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 이렇게 침실만 딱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요. 자, 안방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삼천백에 그냥 침대만 놓으시면 돼요. 예, 침대만 놓으시는 사이즈로 삼천백에 삼천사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침대만 딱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안쪽에 화장대, 그리고 그 안쪽 뒤쪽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문 열고 들어오시면 가운데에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환기창 무시 못하죠. 해바라기 샤워기, 대신에 부부 욕실 욕조입니다. 보편적으로 메인 욕실 욕조가 많은데 여기 현장은 부부 욕실에 욕조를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욕조 옆쪽 공간 살짝 있어서 어, 저 공간에다가 어, 용품들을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어, 부부 욕실 생각보다 욕조 시공돼 있어서 넓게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안방은 독립적으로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그리고 복도 쪽에 방이 세 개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 준비되어 있고 옆쪽에 아까 보여드렸던 수납 공간. 자, 두 번째 방을 보시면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방을 침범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방을 침범했습니다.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에어컨은 각 방마다 들어갑니다. 그냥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통으로 넓게. 그래서 여기, 어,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침범했으니까 뭐 붙박이를 하셔도 좋고요. 책상을 놓으셔도 좋습니다. 어, 어, 여기가 이제 머리가 닿으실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높, 높게 위로 올라가 있긴 해요. 제가 백칠십오인데 머리는 닿지 않습니다. 예, 백칠십오인데 머리 닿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살짝 침범을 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사이즈 그냥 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붙박이 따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두 번째 방은 이천팔백에 삼천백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따로 침대, 책상, 붙박이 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두 번째 방. 근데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살짝 침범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입구 양옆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 아, 세 번, 세 번째, 네 번째 방이죠. 자, 세 번째 방이 이제 가장 작습니다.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요. 근데 가장 작은 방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와, 넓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세 번째 방이 가장 작습니다. 왜냐면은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와요. 하지만 폭이 좀 작습니다. 예, 폭이 좀 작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요 폭이 좀 작습니다. 자, 폭은 이천사백 폭밖에 되지 않아서 좀 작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안쪽으로는 깊숙이 들어옵니다. 사이즈는 이천사백에 이천구백 사이즈로 그냥 무난하게는 준비되어 있는데, 어, 나머지 방들에 비해서는 이 세 번째 방이 가장 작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은, 예, 맞은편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네 번째 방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자, 네 번째 방은 방 사이즈는 방 사이즈대로 준비가 되면서 이 네 번째 방만 붙박이가 들어갑니다. 이 방문 뒤쪽으로 해서 네 번째 방만 붙박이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붙박이 세 칸 시공돼 있어요. 그래서 네 번째 방만 붙박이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방문, 어, 붙박이 문 닫고 방문을 이렇게 다 열어주셔야 됩니다. 어, 이게 딱 걸리기 때문에 항상 붙박이는 닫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네 번째 방에만, 예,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네 번째 방이 또 여유 있냐? 어, 또 그렇진 않아요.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준비돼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폭은 이천칠백 정도 되고요. 그래도 안쪽으로는 깊숙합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삼천백에 이천칠백 사이즈로, 그리고 붙박이가 시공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방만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방만.
자, 기준층에 방이 네 개입니다. 기준층에 방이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들어오시면은 여기 팬트리 공간 있었죠? 팬트리 공간 옆쪽 복도 가운데쯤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샤워 부스입니다. 예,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부부 욕실은 욕조가 들어갔고요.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나는 복층이 싫다. 그냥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가겠다. 그러면 여긴 사 층이잖아요. 삼 층이 남아 있습니다. 예, 삼 층이 남아 있으니까 그냥 기준층으로 방 네 개를 가시면 되고요. 나는 복층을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가 복층 한번 올라가 보시죠. 가격 차이가 일억 이상 차이 납니다. 예, 가격 차이가 복층을 올라가시면은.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유선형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손잡이 있습니다. 근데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손잡이 꼭 잡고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사도 그렇게 가파르진 않습니다. 예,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복층을 올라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구조는 먼저 넓은 거실. 와, 거실 넓습니다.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복층하면 테라스죠. 테라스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방이 한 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두 번째 방으로. 방은 두 개입니다. 밑에 방이 네 개고요. 위에 방이 두 개. 방은 총 여섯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장점은 거실에도 에어컨을 시공을 해놨고요. 방에도 에어컨이 다 들어갑니다. 어, 복층에 에어컨을 별도로 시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제 키가 백칠십오입니다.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높은 층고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됩니다. 거실 굉장히 넓거든요. 편안하게. 그리고 간단하게 요리하실 수 있게끔 보조주방 이 구짜리 인덕션과 싱크볼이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티비는 요 앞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소파는 네, 요 옆쪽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거실 폭도 생각보다 넓어요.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자, 거실 폭은 사 미터가 넘습니다. 편안하게 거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거실 여유롭게 씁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예, 보조 주방까지 아래쪽 다 수납 공간, 앞쪽 테라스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복층의 첫 번째 방을 한번 보시면은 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네요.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장처럼 보이는 거는 다 수납 공간으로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니까 에어컨 별도로 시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복층 방치고는 어 그렇게 넓진 않은데 라는 느낌이 있어요. 보편적으로 복층은 방이 굉장히 넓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방 사이즈입니다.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여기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은 자, 삼천백에 삼천백에 삼천사백. 뭐 작은 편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좀 넓게 어, 복층의 첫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이렇게 수납 공간 저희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맞은편의 두 번째 방은 굉장히 넓습니다. 자, 보시면은 두 번째 방이 정말 복층의 방 같은 느낌, 거실보다 넓은 방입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입구는 좁은데 들어오시면은 방 두 개를 튼 듯한 느낌이에요. 예, 방 두 개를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잠깐 불을 한번 켜볼까요? 자, 그리고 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다 들어갑니다. 별도로 에어컨을 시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방을 두 개, 혹시나 복층에 방이 많이 필요하시면요, 요 가운데를 막으세요. 막으면은 방을 두 개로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 안쪽까지 무려, 자, 안쪽까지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쪽까지 무려 팔 미터입니다. 무려 팔 미터 방이기 때문에 가운데를 막으셔서 방을 두 개로 나눠서 쓰셔도 좋아요. 그리고 폭은, 폭은 이천칠백이거든요. 그래서 사 미터 이천칠백 방 두 개로 나눠서 쓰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고객님 편하신 대로 그냥 넓게 팔 미터로 쓰실 건지 아니면은, 어, 방을 두 개로 또 나눠서 쓰실 건지 복층 선택하셔서 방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에어컨 요 가운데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두 개입니다. 복층에 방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어요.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은 환기창도 들어갑니다. 환기창 들어가고요. 일반 샤워기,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폭이 좀 넓어서 여유롭게 쓰실 수 있으니까 복층 메인 욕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기준층의 방이 네 개고요. 복층의 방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방은 총 여섯 개, 화장실 세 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입니다. 자, 테라스는 거실에서 진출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 근데 조금 아쉽지만 테라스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테라스가 크게 넓진 않습니다. 예, 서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햇살은 정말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개방감 있게 콘크리트 벽체 쌓아서 올린 게 아니고 창살로 마무리 쳤습니다. 어, 요쪽 앞쪽이 운정 호수공원이에요. 앞쪽이 운정 호수공원 view고, 요쪽은 이제 빌라 view, 뒤쪽도 다 빌라 view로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외부로 전기 콘센트, 수도 배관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아요. 간단하게 바베큐 파티, 아니면은 간단하게 테이블 정도 하나 놓으셔서 차 한 잔의 여유 느끼실 수 있게끔. 텐트를 치기에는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생각보다 조금 작거든요, 테라스가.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복층은 지금 한 세대 남았으니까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되고요. 파주에서 현재 가장 비싼 복층으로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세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